나도 예전에는 캠 방송 한번 한 적 있었네. 여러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아마. <laughs> 하도 옛날이라서. 정말 제가 초창기 때 <laughs> 남들 안 쓰는 크로마키 기법으로 써서 배경을 딱 날려서, 요즘은 많이 쓰잖아요 그거. 2, 4, 3년 전에 저는 그걸 했었어요. 남들 안 할 때. 정말 각 외국 애들만 트위치에서 하던 때, 그때 저 했었거든요. 외국 애들 거 막 유튜브 찾아가면서 저 어떻게 하지 하면서 했었거든요. 지금은 워낙 대중화가 됐잖아요. 그게 뒤에 배경 날리고 하는 거, 크로마키로 배경 날리고 하는 거.
Watch yourselves. The crew spotted some uniforms around here.
We got this.
제가 초창기에 했었죠. 초반 라오가 나왔을 때 스토리 모드 할 때 제가 캠 방송을 했었죠. 제 방송 아마 구독자가 한 100명 이하였을 때 제 구독을 하셨던 분들은 저 얼굴을 아실 거예요 아마. 그 이후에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기? 한 구독 한 5, 600주차, 500, 600 됐을 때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제가 지웠거든요 그걸. 난 이제 캠 방송을 안 할 거야. 하나 안 하나 똑같아.
All done. Let's go.
그래서 안 하게 됐어요. 진짜 캠 방송 하나 안 하나 똑같아요. 오히려 더 불편해. 캠 방송하는 게 더 불편해요.
All done. Let's go.
계속 계속 외모에 신경 쓰게 돼.
I'm set.
내가 잘 나오고 있나 안 나오고 있나 계속 신경 써야 돼요.
Watch your ass.
계속 캠으로 계속 눈이 가.
I have to wrap this up.
내가 어떻게 나오는가 보려고. 예, 집중이 안 돼요. 그게. 천천히 천천히. 유인하자 절로. 어! 발견됐어, 발견됐어, 발견됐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도대체?
아유 씨. 아. 그래서 다짐을 했었죠. 게임 방송은 게임에만 집중을 하자.
Look out, he's got a rifle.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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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집중을 하자. 컷! 컷! 이렇게 집중을 하자.
That one's dead.
아, 오프라인으로 <laughs> 만나시는 분도 있나요?
Good to go.
아니요, 저는 친목은 안 해요. 친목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있어요.
Cover me.
앞으로도 그럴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게임은 게임일 뿐이다. 게임에서 만난 사람들은 게임에서 만난 거로 끝내야 돼요. 저는 그렇게 해서 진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안 좋은 걸 저는 많이 주위에서 많이 봤거든요. 게임 하다가도 틀어지면 결국 남남이거든요. 게임상에서 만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막 싸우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
Set, watch your ass.
그래서 저는 절대 앞으로 그렇게 만날 유저들이랑 제 방송 유저분들이랑 만날 생각은 현재로서는 없어요.
Shit. I have to wrap this up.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장담을, 앞으로 미래를 장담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없다는 거 전혀 생각이 없어요.
Good to go.
100% 없어요. 아이쿠야, 나도 던져줄게. 나도 던져줄게.
Boom!
너도 먹어. 나도 먹었잖아. 너도 먹어. 맛있게.
Turret's down.
맛있냐? 냠냠냠냠냠냠냠 맛있냐?
Can't
맛있다. 맛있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get fucking caught now.
맛있어. 맛있어.
Dead.
같이 들어오면서 같이 뒤지기. 맛있어. 이렇게 저는 또 살아서 나가고요.
Cover me. I gotta patch up.
아, 좋았고요. 아, 오지고요.
They ain't got many left. Keep it up.
아, 지리고요.
All done. Let's go.
Shit. I have to wrap this up.
Fuck. Can't keep going like this.
여기 있네. 왔다 왔다. 1대1 1대1 합시다.
Cover me. I gotta patch up.
오케이. 1대1 1대1.
Look out! He's got a rifle!
그렇게 몸을 다 내면 안 되지. 봐봐. 뒤에 있었구나. 그래서
I'm hurt!
컷!
Keep 'em coming!
컷! 컷! 이렇게 집중을 하자. 집중을 하자. 고마워. 고마워. 빨리 해줘. 빨리 잡으러 가게 쟤. 왜 해주다가 많이? 어? 왜 자살을 하고 그러니? 나 피 감아줘. 빨리 돈 벌어가. 친구야! 돈 벌어가. 나 뒤에 있다고. 친구야. 모모! 모모상! 자, 돈 벌어가라고. <laughs> 쌩까지 말고 돈 벌어가라고, 빨리. 어? 빨리 피 감아 달라고. 모모상! 모모상! 피 감아줘, 나.
Good to go.
아니, 피 감아 달라고. 너 아니야? 피 감는 애 너 아니었어? 넌가? 너냐? 너도 아니야? 누구야, 그러면? 방금 피 감아줬네?
Hey, watch my ass.
<laughs> 내가 헛걸 봤나?
Cover me.
To go.
내가 도와줄게.
I gotta patch up.
기다려, 모모상.
Get your ass over here and help me out!
Wait a sec, I'll fix you up.
Keep breathing. I got this.
왜 간호사이면서 간호사 아닌 척해?
Glad you're covering my ass.
모모상.
Fuck.
<laughs> 넌 거 같은데?
Can't keep going like this.
나 아까 피 감아줬던 애. 안 보이네요. 이쪽에 없다는 건데. 뻥 뻥 소리 나네. 저쪽으로 다 넘어갔네. 오케이, 그냥 가도 되겠네요.
All done. Let's go.
고급 방어 하나 구입하고요.
Watch my ass.
여기다 깔아놓기. 오, 내 신상, 내 신상, 내 신상, 내 신상, 내 신상 갑옷. 털릴 뻔했어. 아, 또 있네 앞에? 또 죽으려고 나한테?
Bomb set. Watch your ass.
<laughs> 나 갑옷이 있지롱. 갑옷이 있지롱. 우리 편 살리.
Wait a sec.
그래, 네가 살려?
Keep breathing. I got this.
형이 앞에 봐줄게. 그래.
Shit, that was close.
그래.
Can't keep going like
거기서 캠핑치기? 또 던지게? 그래.
I can't see!
달려오게? 달려오냐?
Smoke right there! Shit, I have to wrap this up.
Hunter! Ah! They fucking got me!
와우, 아프네요? 아픈데? 아프고요.
Look out! He's got a rifle!
컷! 컷! 아니, 아닌가? 다운, 다운. 오케이.
I'm hurt! No!
아씨! 까비, 까비!
Fuck! I'm down!
아이씨! 티뱅이 날리고 있는 거 맞아, 씨.
I'm
<laughs> 저 멀리서. <laughs> 역전 당하겠는데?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하자, 우리. 양가.
Tourist!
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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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가.
Down one uniform. Look out, it's got a rifle. Down one tourist. So!
Cover me. I gotta patch up.
양가, 양가, 양가.
That one's dead.
좋구요. 쭈아다리, 쭈아다리.
That's one!
델피에로 흉내내기. 쭈아다리, 쭈아다리. <laughs>
All done. Let's go.
나가버렸네? 우리 편이 나가버렸네.
Good to go.
All done, let's go.
앞쪽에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Uniform!
방어가 하나 까고요! 방어 못 갔냐, 나? 아유, 내 방어구가 날아가게 생겼는데? 오케이. 그래!
Firefly!
방어 까고요!
Hold on!
오케이! 까고요! 왜 올라가, 근데?
Uniform!
아이쿠야! 아이쿠야! <laughs>
Fuck! I'm down!
Smoke out! Wait a second. I'll fix you up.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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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오, nice, nice. 근데 너무 느리다. 친구야, 너무 느리다. 너무, 너무 느려. 느려도, 너무 느려. 너무 느려도 살리는 게. <laughs> 그럴 거면 아예 살리는 게, 안 살리는 게 나았어, 그냥. 그냥 공격을 하지, 그냥.
Good to go.
밑으로 날리가 내려가네. 뒤치기? 또 뒤치기 하려고? 이제 뒤치기 하겠는데? 오케이, 1대1 싸움. 그래, 이겼네.
Wow. 일단 다 <laughs> 아이템 다 빼고요. 아예 건너갈걸. 박스 위로 올라갈걸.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벡터.
They fucking got me!
쟤 이상한데 총 이상하죠? Auto 키마? 키마래.
I'm hurt!
와, 뭐야?
Can't keep going like this.
와. 와, 미친듯이 밀고 들어오네. 역전각인데 이러다. 천천히 천천히 step by step. 한 템포씩 우리 밀고 들어가자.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우리. 대신에 뭉쳐 있어야 돼.
Give me a sec.
너희가 나를 도와줘야 돼.
All done. Let's go.
아이고야, 아이고, 여기다가 설치해놨네.
I'm down! I'm fucking dying over here! Keep breathing.
Keep breathing.
한 명만, 한 명만,
We
I got
제발
got this.
this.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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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I'm glad you're covering my ass.
All done, let's go.
Smoke out! Try some smoke off for size!
Fucker ain't getting up!
Nice.
Got me! Fucker ain't getting up.
맞아?
I'm down.
Cover me. I gotta patch up. That's one!
먼저
See him take
You!
that fucker ain't.
빼자, 빼자, 빼자. 친구야, 빼자. 뒤로 빼, 뒤로 빼.
Shit. I have to wrap this up.
형, 총알 없다. 아이, 빼지, 뒤로 빼지?
Straggler!
유후.
I'm hurt!
Hey, watch it! Right over there!
Fucker ain't getting up.
Nice! 아! 야! 이걸 이기네. <laughs> 마무리하고요. 안 들어가면 저희가 이기는 거죠. 너희가 와야 될걸?
Yeah, they ain't coming back.
예!
Assholes didn't know what hit 'em.
Carry하고요. <laughs> 좋았고요. <laughs>